여러분 안녕하세요. 어김없이 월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주말 다들 잘 보내셨죠? 주말에 태풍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을 텐데 큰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충청도와 지금 전라도 지역에선 비가 내리고 있고 오후부터는 전국 지역에 또 비가 온다고 해요. 내일까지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하니까 우산 잘 챙기시고요. 그래도 이번 주에 추석이 있잖아요. <laughs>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추석이 있기 때문에 월, 화, 수 우리 이 삼 일만 조금 더 힘내시면서 오늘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출근길 뉴스와 함께 하시면서 어떤 이슈들이 주말 동안 있었는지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은 경기 침체 가능성에 거리를 두면서도 경기 확장을 위해 적절하게 행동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협상 테이블에 복귀하지 않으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매우 실망할 것이라며 북한의 조속한 북미 실무협상 재개를 촉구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은 아프가니스탄 내 무장 반군 세력인 탈레반과의 평화협상이 보류됐으며 협상 재개는 탈레반의 태도에 달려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을 종결하기 위해 무장 반군 조직 탈레반과 진행해온 평화협정 협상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프랑스가 오는 시월 삼십일일로 예정된 브렉시트의 추가 연기를 용인할 수 없다는 뜻을 재차 드러냈습니다. 미국이 동맹국들의 중국의 대형 통신장비업체 화웨이의 파이브지 기술을 쓰지 말라고 압박의 강도를 높이자 중국 정부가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화웨이가 다음 달 자사 첫 폴더블 폰인 메이트 X를 글로벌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홍콩 정부가 범죄인 인도 법안 공식 철회를 선언한 가운데 미국 의회에 홍콩 인권 민주주의 법안 통과를 촉구하는 집회가 팔 일 홍콩 도심에서 열렸습니다. 홍콩 우산혁명의 주역이자 범죄인 인도 법안 반대 시위를 이끌어온 조슈아 웡 데모시스토당 비서장이 팔 일 또 체포됐습니다. 이란이 미국의 핵합의 탈퇴에 대응해 핵합의 이행 범위를 세 번째로 축소한 데 대해 국제원자력기구는 이란의 핵활동을 중립적으로 사찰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최근 한일 관계 악화가 전부 한국의 책임이 있다고 팔 일 주장했습니다. 현대글로비스 소속 대형 자동차 운반선이 미국 남동부 조지아주 해안에서 전도된 이후 선체 화재와 선박 불안정 등으로 구조대원들의 선내 진입에 일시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고 미 구조당국이 밝혔습니다. 외교부에서 미국을 담당하는 북미국장과 일본을 담당하는 아시아태평양 국장이 함께 미국을 방문한 것으로 팔 일 전해졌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태풍 링링 피해 지역 지원과 관련해 농어민 피해 복구를 중심으로 관계부처가 신속히 지원하는 과정에서 재정, 세제, 세정 측면에서 적극 뒷받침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경제가 반년째 부진한 상태에 빠져 있다는 한국개발연구원의 진단이 나왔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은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을 기존 전망치 이 점 오 퍼센트보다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내린 이 점 일 퍼센트로 제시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이어지는 와중에도 중국의 지난달 수출이 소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부동산 보유세수가 예년에 비해 높은 증가세를 보이며 십오조 오천억 원 규모에 이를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지난달 전 세계 선박 발주 백만 씨지티 중 한국이 칠십삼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칠십삼만 오천 씨지티를 수주했다고 밝히면서 한국 조선업 수주량이 사 개월 연속 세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방위산업 관련 종목들의 주가가 대외 불확실성 확대에 대응하는 방어주 성격이 부각된 데다 실적 개선 기대감도 커지면서 연일 급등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아마도 이번 한 주 동안은 계속 내일 모레 추석이니까 곧 추석이니까 하면서 시간을 보내실 것 같아요. 비까지 그치지 않고 온다고 하는데 그래도 추석에는 날씨가 화창하고 맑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추석을 기다리면서 우리 월화수 힘들어하지 말고 더 하루하루 즐거운 일을 잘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어떤 행복한 일이 있을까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내도록 할게요. 우리는 내일 이 시간에 만나요.